우선 지난해 칠 대 자연경관 선정이 확정되지 않는 상태에서 선정에 저희들이 영향을 미칠지 모른다고 보았기 때문에 행정전화요금을 공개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케이티 전화요금 정산 절차가 끝나지 않는 상태에서 또한 이를 공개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지사님께서도 지난 십이월 십육일 도의회 이백팔십팔 회 본회의에서 전화요금은 행정전화 이용 고지서가 접수되면은 도의회에 보고가 될 것이라고 하셨고, 또 따라서 케이티와 협의에 의한 최종 전화요금이 지난 이월 이일 날 케이티 이사회를 거쳐서 이월 칠일 최종 미납 요구서가, 미납 요, 요금 고지서가 우리 도에 접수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화요금에 대한 모든 내역을 본위원회에서 보고드리게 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행정전화요금 부과 납부 계획에 대해서 상세하게 보고드리겠습니다. 우선 칠 대 자연경관 전화투표 참여에 따른 행정전화 전체 부과요금은 총 이백십일억 팔천육백만 원입니다. 이 요금 중에서 케이티에서는 그동안 칠 대 자연경관 투표를 통해서 어떠한 이익도 창출하지 않겠다고 이야기해왔고, 그동안 도에서 케이티와 전화요금에 대한 협의를 계속해왔습니다. 그 결과 케이티는 전화투표를 위한 전용 시스템 구축 및 운영 등에 따른 직접 경비만을 부과하고 이익금 사십일억 육천만 원에 대해서는 우리 도에 환원하는 측면에서 부과금액에서 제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가 직접 납부해야 되는 실제 행정전화요금은 백칠십억 이천육백만 원입니다. 지난해 말까지 우리 도가 납부한 전화요금은 총 백사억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현재 최종 미납 금액은 육십오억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미납 요금 납부에 대해서는 케이티와 협의한 결과 향후 오 년 동안 분할 납부 방식으로 매월 일억 천만 원씩 연간 십삼억 이천만 원을 납부하기로 하였습니다.